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. 과연 나는 내 스스로는 중립적인가? 과연 나는 어떤 삶을 살기 위해서 하고 있는가? 좀 나 스스로 좀 점검도 좀 이렇게 하는 시간이 된 것 같기도 하고요. 와이프는 제가 뭐 어떻게 빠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저도 나름대로 사람은 자기한테 덕이 되지 않으면은 절대 움직이지 않는 게 사람이라고 스스로도 저는 느끼거든요. 어찌됐든 간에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볼 때는 저도 내한테 도움이 되기 때문에 뭔가가 단지 그게 눈으로 바로 보인다 아닐 수는 있지만, 현재 얼마 전에 그런 일을 좀 경험했었더랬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이제 우리 그 정법 공부하시는 분들이 점점점 이렇게 많아지고 있고, 또 다른 사람들은 또 그런 반대적인 그런 유튜브 때문에 오히려 또 먹칠을 하는 부분도 있는데, 뭔가가 좀 이렇게 약간은 정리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, 사실은. 예. 그래서 요랄 때 어떻게 좀 바르게 이렇게 공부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부분을 좀 정하고 싶습니다. 예.
그러니까 누구든지 나한테 공부하는데 도움도 될 수 있는데 마장도 될 수 있어요. 그런 내 남편도 될 수 있고 내 아내도 될 수 있고 내 자식도 나한테 마장이 되는 거예요. 부모 자식 간에도 부모가 자식한테 마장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자식이 성장하는데 자식이 뭐냐면 부모한테 마장이 될 수도 있어요. 남편이 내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아내가 나를 방해하는 마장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우리는 마장 아닌 게 하나도 없어요. 전부 다 마장이라. 근데 그 중심을 내가 잡고 있어야 되는 거죠. 흔들어 대더라도 내 질량이 좋아지면 저렇게 흔드는 원리 내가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 그냥 받아들이고 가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이 세상에 마장이 아닌 건 하나도 없죠. 아무리 좋은 것도 정법 속에도 3대 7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70% 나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30% 나한테 마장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이걸 갖다 누르고 어떻게 내가 지혜롭게 헤쳐나가는 것은 내 질량이 결정하는 거죠. 내가 법에 대해서 얼마만큼 내가 믿는 게 있고 또 멘토와 스승이 있으면 멘토와 스승을 내가 얼마나 믿고 따르는지 의지하는 것도 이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 후천시대는 뭔가 작업을 다 하는데 알맹이와 죽대기를 정확하게 가려내요. 그러면은 알맹이는 흔들어 봐야 되겠죠. 죽대기인지 알맹이인지 또 흔들어 봐야 되겠죠. 그러면 어떤 분이 유튜브에서 역할에 자기 활동을 하고 있으면 이 사람은 지금 뭘 하고 있느냐면 자기 역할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에요.
만약 이 사람이 그 역할이 없다 그러면 나중에는 이제 한방 쳐가지고 거둬들이겠죠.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역할을 하면서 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바르게 공부하고 있는지 아니면 틀리게 공부하고 있는지, 네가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알맹인지 죽대기인지 정확하게 다 대보는 거예요. 그러려고 그러면 전부 다 뭐 해야 되냐면 전부 다 흔들어 봐야 돼. 그래서 지금 흔들고 있는데 내가 실력이 있으면 흔들릴까요? 안 흔들리죠. 내 아내가 나한테 와서 이렇게 돼서 당신이 뭐 사업에 대해서 빠진 것 같은데 이걸 좀 공부를 다시 한번 잡아봐야 되지 않냐라고 했을 때 내가 실력을 가졌으면 아내를 갖다 정확하게 내가 이해하게 설명을 해서 풀어줘야 되는 거죠. 인간은 전부 다 신들이기 때문에 내가 상대를 이해하고 상대를 정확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면 아무리 나한테 아내가 마장으로 역할하더라도 내가 전부 다 그걸 받아들여서 내가 처리할 수 있는 힘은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내 질량을 테스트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마장을 끼고 지금 공부한다고 우리는 항상 들었잖아요. 그러면 나한테 온 조상 신이라든지 서인들이라든지 신들이 나한테 마장이 될 수도 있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인연으로 와 있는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나한테 마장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마장을 끼고 공부해야지만이 내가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거지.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나를 흔들러 마장을 갖다 대면 내가 어떻게 공부합니까? 이것도 어떻게 바르게 처리합니까? 그렇게 해야지만이 나를 담금질 시켜가지고 내가 정확하게 내 영혼이 성장 발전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을 끼고 내가 공부를 하든 아니면 신이라는 마장을 끼고 공부하든 간에 전부 다 나한테는 마장이 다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이걸 네가 어떻게 지혜롭게 전부 다 소화해가지고 처리할 수 있느냐라고 처리 능력을 정확하게 보는 거죠. 그걸 우리는 뭐라냐면 네 앞에 사자가 왔다. 미션을 갖다 댔다는데 그 사자 미션이 전부 다 뭐냐면 나한테 마장이 되고 마가 되는 거죠. 근데 이 마장이 오더라도 이 마장을 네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 힘이 있다라면 내가 전부 다 지혜롭게 다 거뜬히 처리해가지고 내 갈 길을 가게끔 돼 있다 이 말이죠. 근데 내가 약하면요, 내 마장한테 전부 다 흔들려. 내 남편한테 흔들리든 내 아내한테 흔들리든 아니면 내 자식한테 흔들리든 아니면 우리 조상 서인한테 흔들리든 간에 신들이 나를 끌고 다닐 때도 있잖아요. 어떨 때는 나한테 도움이 됐다가 어떨 때는 나한테 마가 돼가지고 내 공부하는 것도 방해할 때도 있거든요. 왜? 제자가 공부해서 잘 되면 되는데 제자 공부해서 내 뜻대로 내가 내 마음대로 신이 끌고 갈 수 없을 때 신은 이때 비틀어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전부 다 우리는 조상 서인들이 오면은 전부 다 좋은 역할만 한다고 뭔가 착각을 하는데 나한테 신이 어릴 때부터 왔으면요, 조상 서인들이 전부 다 나를 어떻게 하냐면 내 뜻대로 끌고 다니거든. 내 뜻대로 끌고 다닐 때는 이때는 내가 어떻게 된 거예요? 마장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는 제자가 공부할 수 있도록 어떤 인연을 갖다가 만들어주고 어떤 환경을 만들어줘가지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내 제자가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줄 때도 있고, 너무 깊숙이 거기에 빠져 있으면 또 꺼내려고도 하는 것들이 바로 조상 신들이거든요.
그러면 조상신도 나한테 어떻게 좋은 점이 70%가 있고 아무리 못해도 내가 마장으로서 역할하는 게 30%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신이 나를 흔들든 간에 내 중심이 딱 서 있으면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멘토고 스승이 있다라면 내가 풀지 못하는 어떤 일이 있으면 멘토한테 스승한테 그걸 가지고 가서 같이 풀어나가는 거죠. 내가 상대가 내 물어오지 않았는데 내가 함부로 내가 간섭해서 얘기하면 내가 도반님을 도와준다 하지만 그 도와주는 게 아니고 상대한테 정확하게 간섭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생각을 틀어버리면요, 우리 조상도 같이 생각을 틀어버리거든. 그래서 멘토는, 스승은 제자한테 절대 이래라 저래라 간섭을 하는 게 아니에요. 간섭을 하면 누가 틀어버려요? 가면서 생각을 틀어버리거든. 내가 물어보지 않는데 내한테 지금 이래라 저래라 한다고 딱 틀어버려요. 그럼 틀어버리면요, 누가 같이 트냐면은 내 조상도 같이 트는 거예요. 그러면 누가 공부하냐면 제자하고 조상하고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멘토와 스승을 공격하게끔 되어 있는 거라. 그러면 희한한 일이 발생하는데 그때 어디냐면 내 뜻대로 안 되니까 내 스승한테 이런 공부를 했었는데 뭔가 좀 안 좀 불만이 있네. 왜 불만이 있는 거예요? 내 뜻대로 안 되니까. 멘토와 스승이 나를 갖다 인정해 받아줘가지고 내 뜻대로 하자 그랬으면 좀 잘 대해줬으면은 절대 내 생각을 틀어버리지 않는데 내가 스승한테 멘토한테 좀 인정을 받으려고 내 욕심을 싹 다가섰어요. 딱 다가섰는데 내를 갖다 인정하고 받아들이질 않아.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제자가 돌아서 나갈 때 뭐 할까요? 생각을 틀어버리죠. 스승이 나를 아껴주지 않는구나. 멘토가 나를 아껴주지 않네. 나는 좀 인정을 받고 싶은데 나를 갖다 인정을 안 해주네. 그럼 이런 꼬로만 생각으로 틀어버리면요, 내가 딱 물러날 때 내 생각을 틀어버렸기 때문에 내가 트는과 동시에 누구도 틀어버리냐면 나하고 동참하는 우리 조상 신들도 전부 다 같이 틀어버린 거예요. 그럼 난 너를 위해서 지금 한마디 했는데 네가 인생을 바르게 살 공부를 바르게 할 수 있도록 니를 도와주려고 내가 한마디 지금 말 던졌는데 네가 이걸 갖다가 삐뚤하게 틀어버려서 받아들여가지고 이상한 일이 발생하는 거야. 그럼 이제 누가 흔들어요? 신들이 흔들어 버리지. 야, 그게 아니면 공부할 데 없나? 어? 멘토 아니고 스승 아니더라도 안 돼 하면 되잖아. 네가 해도 되잖아. 이런 식으로요. 신들이 틀어버린다니까. 그러면은 이제 잘 된 거야. 안 그래도 지금 신들이 제자를 지금 흔들고 있는데 내가 스승이랑 멘토한테 인정을 못 받아가지고 내가 틀어버려지면요, 같이 이제 떠나는 거야. 떠나면 뭐라 그래요? 이상하게 뒤에서 이제 나는 안 봤는데 뭐 그런 글이 많이 올라온다더라고. 그럼 이상하게 만들어가지고 스승이 어떻고 멘토가 어떻고 막 떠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럼 그 떠들어야 되면은 누가 지금 하는 거예요? 그 제자하고 신하고 같이 합동이 돼가지고 스승을 공격하게끔 돼 있는 거예요. 정확하게. 그래서 함부로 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절대 이래라 저래라 안 하죠. 왜? 네가 그 생각으로 좀 더 틀어버릴 수 있으니까. 근데 내가 지금 뭔가 지금 뭐가 나가지고 바르게 풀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어떻게 스승을 내가 음해를 해가면서 뭔가 좀 잘못되게 접근하고 있으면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?
어떻게 하면 내가 이걸 갖다가 바르게 좀 풀어나갈까요? 네가 스승을 믿는다면, 멘토를 믿는다면, 의지를 한다면은 스승한테, 멘토한테 이걸 정확하게 물어봐가지고 같이 풀어나가면요, 이게 풀리게끔 돼 있는 거야. 근데 이게 같이 물어서 풀리는 게 아니고 내 스승에 의지하기보다는 누구한테 지금 의지하는 거예요? 내 자신과 우리 조상들한테 지금 의지해가지고 같이 지금 팀이 돼가지고 정확하게 상대를 공격하는데 그게 바로 스승님을 공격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만들어지는 거라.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할까라고 정확하게 뒤에 사람들을 연구를 좀 할 줄 알아야 돼요. 아, 이 사람한테 지금 이 제자한테 와 있는 어떤 조상 서인들이 전부 다 틀어버리고 있구나. 마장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다. 그럼 내가 마장에 끄달린 거야, 안 끄달린 거예요? 정확하게 마장한테 끄달리는 거예요. 만약에 지금 도반님들이 공부하러 오셨는데 멘토가 도반님들한테 물어보지 않는데 간섭했는데 기분이 싹 나빴어요. 내가 물어봤나? 물어보는데 지가 나한테 왜 이래래 저래래? 딱 틀어버리면요, 안에서 조상들이 같이 어떻게 돼? 조상은 제자 편이거든. 같이 틀어버려. 맞지? 이때 뭐 하는 거예요? 잘 됐다, 마. 네 멘토 만나고 스승 만나가지고 조상 말을 갖다가 잘 안 듣더만은 내 뜻대로 잘 안 되고 있었는데 네가 틀어버리니까 같이 틀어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떠나는 거라. 멘토를 떠나고 스승 곁을 떠나버리는 거야. 왜 그런 거예요? 정확하게 마장에 끄달렸다. 그럼 지금 유튜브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도 전부 다 뭐 하는 거예요? 마장에 끄달리는 거예요. 그 뭐 김모씨라면서요. 그분도 정확하게 마장에 끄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. 근데 내 원리를 안다 그러면 <clears throat> 멘토는 지금 원리를 알고 접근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 정확하게 어떤 원리를 풀어요? 아, 저분하고 조상하고 정확하게 지금 마장을 써 흔들고 있는데 내가 정확하게 흔들리고 있구나. 그럼 흔들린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 욕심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다. 내 욕심이 많으면 그 신들이 또 어떤 사람 신들이에요?
역시.
욕심이 있는 신이죠. 공부 안 된 신이 분명히 나한테 와 있거든요. 3대 7로 전부 다 신들이 와 있기 때문에 공부된 신도 있고 공부 안 된 신도 있고 정확하게 3대 7로 와 있으니까 내가 공부 안 되고 욕심을 부리면요, 정확하게 그런 신도 같이 들어와 가지고 같이 작용을 하게끔 되는 거죠.